그러므로 복음이 내 삶과 몸에 녹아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머리로만 알고 있는 복음, 귀에만 돌고 있는 복음이 아니라 그 복음이 가슴으로 들어오고 뼛속까지 들어가고 내 근육이 형성되고 온몸에 흐르는 피처럼 호르몬처럼 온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능력이 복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주의자가 되지 말고 복음이 되라고 우리들에게 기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성경에서 복음을 배우라, 복음을 공부하라 라고 가르치지 않고 복음을 먹으라 라고 했던 것은 이제 더 이상 머릿속에서나 있는 기독교 가치, 귀만 맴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네 뼈대가 되고 삶이 되고 복음과 분리되지 않는 인격이 되어라 라고 우리들에게 기대하고 계신 것입니다.